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네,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 고린도전서 음, 음. 삼 개월 동안 하고 있어요. 삼 개월 동안. 아직 삼 개월 다 되지 않았습니다만 십삼 장 사 절로 칠 절 뭐 잊어버리지 않으실 것 같은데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예, 이천이십사 년 표어입니다. 음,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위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믿음의 선언입니다. 시작. 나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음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절대적 주권자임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임을 믿습니다. 나는 이 땅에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천국 삶을 살 것을 믿습니다. 나는 이 믿음의 고백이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는 것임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하나님의 정말 진정한 사랑을 함께 나누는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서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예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성령님이 당신을 이끌어 주십니다.
성령님이 당신을 이끌어 주십니다.
그래서 당신의 삶 속에 사랑이 넘쳐 흐릅니다.
그래서 당신의 삶 속에 사랑이 넘칩니다.
아멘. 철철 넘쳐 흐릅니다. 예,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 흐르면요, 더 이상 필요한 게 없어요. 사랑이 넘쳐 흐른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말씀이 넘쳐 흐르고 진리가 넘쳐 흐르는 거고, 하나님의 인도, 성삼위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여러분이 그 은혜를 받고 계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계속해서 고린도전서 말씀으로 이게 나누고 있는데 오늘 오 절입니다. 오 절, 오 절인데요. 오 절에서 한 부분이에요. 지난주에 또, 지난주에도 오 절이었죠? 오 절의 중반부에 얘기를 나누게 될 텐데, 중반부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기의 유익을 굳지 않는다라는 말씀이 중간에 나와 있어요. 오늘 제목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이 사람의 몫에 대한 인식을 바꾸어 놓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뭔지, 뭔지는 우리가 이미 어, 말씀을 나누고 또 설교 또 통해서 알고 계신 것처럼 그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세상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사람의 몫에 대한 인식을 바꾸어 놓습니다. 오늘 오 절 말씀인데요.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아멘. 예, 여기서 자기의 유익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자기의 유익이라고 해요. 유익이 뭘까요? 한번 좀 풀어보면은 어, 자기의 몫, 내 몫, 내 것, 나에 해당되는 것, 내가 할당되는 것, 아니면 뭐 나의 것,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성경에 그 각주나 설명에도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흔한 말로, 세상에 여기서 흔히 하는 말로 보면 이런 말이 있죠. 바보도 제 밥그릇을 챙길 줄 안다. 그래서 그죠. 자기 밥그릇은 챙길 줄 알아요. 배고프면 챙겨 먹고, 아, 심지어 뭐 강아지도 밥그릇은 챙겨 먹는데, 그죠? 밥 달라고 하는데. 그 정도로 자기의 몫에 대한 우리의 사람들이 마음은 생각보다 아주 되게 본능적이에요. 내 것에 대한 생각이 강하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사람은 제 몫 챙기기에 있어서 되게 민감합니다. 내 이익을 챙기는 데 있어서, 자기 몫을 챙기는 데 있어서 되게 민감하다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어, 타고났다는 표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음, 이건 뭐 아담과 하와 때부터 갖고 있던 거예요. 내가 얻고자 하는 거 욕심이니까, 그죠? 내 몫에 대한 걸 찾는 거니까. 욕심하고 좀 다른 건 뭐냐면 나의 이익분, 내 몫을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사람 사이에 다툼이 어디에서 비롯될까요? 바로 이런 내 몫을 챙기는 데서 비롯됩니다. 다툼이라는 게. 내 거 때문에. 내 몫을 챙기려고. 형제지간에도 아니면은 또 뭐 사회생활 하면서도 그렇고 또 뭐 사업을 하든 뭐 하든 간에 내 몫이 작아지거나 내 몫이 없다고 느껴질 때 어, 사람이 마음이 막 바뀌고 행동도 바뀌게 되죠. 자기 권리에 대한 극대화로부터 사람 사이에서 다툼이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내 권리를 막 강조하고 내 걸 찾고자 할 때 그때 갈등이 생기고 다툼이 생긴다는 겁니다. 내가 가진 것이 남이 가진 것보다 작다는 것을 확인할 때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스스로 불행해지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거죠. 빵 한 조각을 나눠 먹더라도, 아이들이 모여 앉아서 빵 한 조각을 나눠 먹더라도 어? 받고 난 거 보니까 내가 좀 적네? 그럼 그 순간 화가 나는 거죠. 아이들 아마 키워준다 알겠지만 또 우리 주일학교에서 아이들하고 하다 보면은 뭘 나눠줘요. 보면은 분명히 똑같은 봉지에 들어있는 빵인데 내게 다가 보여요. 그 순간 애는 여러 가지 반응이 나옵니다. 막 울기 시작하거나 아니면 화를 내거나 아니면 선생님한테 불평을 하거나 아니면 심지어는 옆에 있는 아이 걸 갖다 막 강제로 뺏어요. 근데 그게 아이들만 모습이 아니에요. 우리들도 사는 가운데 지금 어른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내 몫이 적어진다는 걸 느끼는 순간 그 순간 우리 사람들은 불행이 시작되는 거예요. 증오하는 마음이 생기고요. 또 이것을 메우기 위해서는 진짜 해서는 안 될 일도 자행하고 하게 될 일도 많습니다. 어떤 과정을 통해서든 간에 자기의 권리가 침해를 당하거나 생각하면 그것을 되찾기 위해서 세상적인 기준, 어떤 하나님 말씀 안에서의 기준에서 벗어나는 불법적인 일도 쉽게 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몫에 매여 있는 인생이 어떨까요? 영원히 행복할 수 있을까요? 네, 고단해요. 맞아. 우리가 고단하다는 것은 우리가 스스로가 아 고단해 힘들어 느끼는 건 뭐냐면 우리 스스로가 너무 거기에 나도 모르게 몫에 연연해 있다는 거예요. 그 몫 때문에. 사실 한번 생각해보면 우리가 고단할 때 어, 물론 하나님 예수님처럼 어떤 그런 마음은 갖지 못하지만 소위 말해서 우리 옛날에 보면 경지에 이르는 어, 너는 도를 닦았니? 너는 뭐 네가 신이야? 아니 네가 뭐 하나님이야? 라는 말 듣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죠? 그런 분들조차도 그런 분들조차도 어, 사실 결국에는 자기 몫에 정말 마지막까지 조금이라도 그것이라도 있다면 참을 수 있지만 그게 마저 없어진다면 분노하기 마련이에요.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음, 가능한 방법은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렇게 살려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영원히 행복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 땅에 살 수 있는 가치 있는 일이라는 게 없게 되는 거예요. 일평생 자기 몫을 찾기 위해서 싸우듯 살다가 인생을 마감하게 되는 거죠. 아웅다웅 하다가. 근데 우리의 삶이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그런 삶을 하다가 막 치열하게 하다가 내 거 내 거 찾고 조금이라도 더 하려고 하다가 그 몫에는 명분도 되게 많아요. 자식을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부모를 위해서 그 이유를 대지만 결국엔 내 몫이에요. 내 욕심이라는 거죠. 내 몫을 찾기에 살다가 인생을 마감하는 일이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의 실체이신 우리 예수님을 보면 우리가 생각이 아까 제목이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사람의 몫에 대한 인식을 바꿔놓는다고 했잖아요. 하나님은 곧 예수님이시고 예수님 성령님이신데 삼위일체 하나님을 보았을 때 우리 하나님의 사랑의 실체, 그 열매이신 예수님을 한번 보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바꿔보고 생각 다시 해보자는 거예요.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과 어떠세요? 동등하신 성자 하나님이셨지만 하나님 앞에서 단 한 번도 당신의 몫을, 당신의 권리를 주장하신 적이 전혀 없으세요. 십자가를 앞에 두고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되는 그런 상황, 피를 흘려야 되는 상황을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얼마나 괴로우셨겠어요. 아직 낮디 낮은 인간의 몸으로 오셨기 때문에 고통과 고통은 다 겪으셨을 거고, 겪으셨을 텐데 얼마나 고통스러우셨겠다는 거죠. 괴롭고 고통이 크셨는지는 아주 뭐 심한 통곡과 눈물로 기도하셨다고 돼 있어요. 겟세마네 기도를 할 때, 겟세마네 기도를 할 때 그 기도를 여러분 아실 겁니다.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아멘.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여기서는 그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예수님이 육체에 계실 때라는 얘기 뭐냐면 완전한 인간으로 오셔서 인간과 똑같은 시험을 당하셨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즉 인간, 예수님은 하나님의 명에 의해서 인간하고 똑같은 받은 자로 인간의 몸을 하고 오셨어요. 그때를 말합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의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예, 이 구절을 딱 읽어보면은 우리들 혹시 이런 생각 하시잖아요. 예수의 지상생활 중에서 겟세마네에서 드린 고뇌에 찬 기도 장면을 여러분 떠올릴 수 있을 거예요. 예수, 예수의 지상사역 중 어느 특정한 순간에 적용시키는 것보다는 그가, 즉 대제사장적인 사역 전체에 적용되는 어떤 그런 기도일 수 있는데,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해서 이 올렸고에 해당하는 그 헬라어가 뭐냐면 프로세넨카스라고 합니다. 희생 제물을 바치다라는 의미의 제적 용어인데, 여기서 어, 대제사장의 제사와 앞에 보면은 이 그 히브리서 오 장 일 절에 대제사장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예수님의 대제사장 의미를 나오, 나오게 되는데, 옛날에 뭐예요? 대제사장이 뭘 했어요? 하나님께 제를 드리고 제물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는데, 그럴 때에 이 제물을 드린다는 것과 이 예수님의 이 기도와 딱 맞대은 거예요. 이 기도는 다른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간구하고 기도드리는 것과 같은, 같은 내용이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말하는 제물은 예수께서 하나님께 올린 바로 간구와 소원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또 나오죠. 자기를 죽음에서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죽음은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시킴으로써 살려내신 두 번째 사망에 관해 언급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스도의 경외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경외하심, 경외하심으로 말미암아서, 그 경외라는 건 뭐냐면, 뭐냐면 두려움이 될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 말하면 하나님에 대한 경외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또 그 두려움이 아닌 그리스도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기도했다는 의미로도 해석되기도 하고요. 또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인간으로서의 두려움을 느끼셨던 것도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하나님에 대한 경외를 나타내기도 하는 내용이에요. 뒤에 나옵니다. 경건하심으로, 경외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시편 이십이 편 이십사 절에 부르짖을 때에 들으셨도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은 부르짖으셨고 하나님께 간구와 기도를 드렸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예수님이 드린 기도는 나에게 고난을 없애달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하시옵소서. 기도의 원 목적은 바로 그거예요. 자, 예수님은 여기서 나의 고난과 내 몫을, 내 이익을 어떻게 구해주세요, 내 것을 하려고 하신 게 아니라 이 기도에 뭐냐면 내 마음은 이러합니다. 나의 몫을, 인간의 몸으로 나는 그렇습니다. 나는 너무 힘듭니다. 너무 두렵습니다, 아버지. 하지만 아버지 뜻대로 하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원할 때, 삶 가운데 살 때, 예수님을 볼 때에 오늘 제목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예수의 사랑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 그리고 그 마음이 우리의 몫, 사람의 몫에 대한 인식을 바꿔낸다는 말 제목이 뭐냐면 예수님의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태도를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삶의 태도를. 여기 아까 말한 말씀의 증거만 가지고도 우리는 예수님이 아픔을 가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예수님이 기도는 결론은 뭐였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의 원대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라는 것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기도는 우리의 원대로 우리 몫을 찾기 위해서 우리 욕심과 우리의 것을 얻기 위해서 매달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의지하고 의탁하는 것. 그럼 바로 이것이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시는 방식이셨습니다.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이 땅에서 사신 방식. 삼십삼 년을 사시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방식이셨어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이었어요. 우리를 사랑하신 방식이었다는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요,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자신의 모든 권리를 포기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좌를 버리고 인간이 되셨다는 것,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사실은 바로 이와 같은 권리를 포기하는 어떤 정점이에요. 아주 정점. 물론 우리가 예수님처럼 할 수 없을지 모르지만 그렇게 하려고 우리는 노력하고 애쓰고 살아야 된다. 근데 그 노력과 애씀이 우리의 간구와 그런 기도가 우리로 하여금 평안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이와 같은 예수님의 사랑을 알았기에 사도 바울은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어떤지 알까요? 그, 그 사도 바울은요, 사실은 사도시대에 사도들은요, 아내들을 같이 데리고 동행해서 사역을 했어요.
근데 사도 바울은 그것조차도 포기했습니다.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자기의 몫을 찾다 보면 예수님이 이 삶을 보고 난 그러면 안 되겠다 생각했던 거죠. 또 다른 사도와 같이 성도들이 주는 것을 받아먹을 권리, 즉 사도들은 사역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 성도들이 주는 것을 받아서 생활할 수 있는 어떤 권리까지도 포기했어요. 그래서 자비량으로 선교하고 다녔습니다. 만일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평생 고기를 먹지 않겠다고까지 바울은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것을 통해서 느껴 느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자기가 얻으려고 하는 것을 심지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들조차도 내가 그걸 포기하고, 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자칫 내가 내가 그 몫을 찾으려 하다가 내가 실족할까봐, 내가 잘못 행할까봐 그렇게 행했다는 거죠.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삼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아멘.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받게 하라. 결국 뭐예요? 그들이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얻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된다고요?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바울은 자신의 행동을 본보기로 고린도 교인들에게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스스로를 다른 사람들의 환경에 적응시켰어요. 특히 구 장에 나오지만 약한 자들을 얻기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스스로 약한 자가 되었고, 바울이 그렇게 행동한 것은 단순히 그들의 비율을 맞추기 위한 것이 아니라 바울은 복음이야말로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전해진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스스로 순응시키고 겸손함을 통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순응과 겸손함 뭐냐면 내 몫을 내려놓을 줄 아는 거예요. 우리가 겸손해지려면요, 내 몫을 챙기다 보면 겸손해질 수가 없어요. 내 걸 챙기다 보면요, 나는 겸손함을 남에게 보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사도시대에는 바울이 사도였지만 지금 이 시대에는요, 여러분들이 다 사도세요. 목사가 사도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이, 기독교인이, 성도가 다 사도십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그런 마음으로 사셔야 되는 거예요. 내 몫에만 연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전도를 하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진리를 전해서 그들이 평안을 갖게 해주길 원한다면 먼저 내가 먼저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처럼 내가 먼저 보여줘야 되는데 그 방법은 뭐냐면 내 몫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지만 그 몫이 뭐예요? 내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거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거예요.
근데 그거를 우리가 탐하거나 그것에 욕망을 갖는다면 결국 우리는 전하기 힘들어요. 우리를 보고 따를 자가 없다라는 거죠. 우리를 보고 예수님을 볼 수 있는 사람이 없고 우리를 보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바울과 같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그런 모습으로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육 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어떤 마음을 품으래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합니다. 빌립보 교회의 일치와 겸손을 권면하면서 한 내용이에요. 그리스도는 궁극적인 모델로서 이 땅에 오셔서 겸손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인들에게 모델이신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고 권면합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아멘. 하나님과 동등되세요. 본체시고 하나님이세요. 그러심에도 불구하고 그러신 분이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다고 합니다. 그게 뭐예요? 당신의 그 큰 몫을, 우리의 몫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그 몫을 내려놓으시고 그렇게 행하셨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라. 자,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라는 말은 뭐냐면 권리로 번역된 헬라어는요 엑수시안으로 능력 또는 권위라고 합니다. 문자적으로는 내가 하고 싶어 하면 할 수 있는 자유를 의미하는 법적 권리 뭐 이런 거와는 다른 거예요. 즉 뭐냐면 우리에게 이미 하나님께서 주어신 권리가 있는데 그게 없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주 준 것이에요. 그러니까 뭐 법적으로 보장되는 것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우리에게 그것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주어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라. 자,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로부터 경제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었음에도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불구하고 밤낮으로 수고하고 애썼던 것은 그의 순수한 동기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합니다. 모든 믿는 자들에게 모범을 보이기 위해서, 특히 이 모범은요, 잘못된 종말 사상에 미혹되어서 게으름과 나태에 빠진 자들에게 대해서 교훈을 주기 위해서, 그들을 주기 위해서 바울은 복음 전도자, 즉 자급자족의 원리가 다른 사역자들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지를 원치 않았어요. 하지만 바울은요, 그가 실제 사용한 권리는 그 이상의 것이었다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즉 뭐냐면 단순히 자기가 자기를 조작함으로써 다른 사역자들이 나처럼 해! 이게 아니라 자기가 스스로 자기 것을 자기 스스로 찾아가면서 남의 걸 탐하지 않으려면, 남의 내 몫을 차지 않으려면 내가 스스로 해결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야만 내가 그것을 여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해주려고 할 때에 어, 온전히 전할 수 있음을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행위를 했다는 겁니다. 남에게 잘 보이고 남에게 돋보이려고. 우리가 사역하시는 선교사분들이나 또, 또 전도자들을 볼 때 자비량으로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걸 할 때 우리가 과연 그분들이 아, 난 자비량으로 해. 뭐, 난, 난 잘났어. 아니면 난 이렇게 애쓰고 있어. 보여줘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전함을 받는 사람들에게 그런 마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가 욕심을 내려는 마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 느끼게 해주기 위해서 하고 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랑, 여러분께서 하나님의 사랑은 위대한 것이며 그 사랑은 사람을 위대하게 하는 것이라는 걸 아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 사랑을 알았기 때문에 삭개오는 재산의 절반을 내놓을 수 있었고요. 마리아는 나도 옥합을 깨뜨릴 수 있었고요. 또 바나바가 전재산을 헌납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런 것들을 다 헌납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나에게 오는 그런 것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들에 대해서 내가 내 몫이라고 챙기고 내 몫이라고 그것을 욕심을 버리라는 거예요. 욕심. 거기서 오는 우리의 마음의 피폐와 마음의 고통과 마음의 그 투쟁들이 사라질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사랑을 바로 아시길 바랍니다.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 자기 몸을 아낌없이 버리신 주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바울과 같이, 사도들과 같이, 바나바와 같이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대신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참 사랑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할 텐데요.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자신의 몫은 모두 하나님의 것임을 깨닫게 하시고, 그 모든 것이 주께 있음을 알게 하시고, 그래서 모든 선한 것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이익을 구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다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아버지, 그분은 낮은 자로 인간으로 오셔서 신신 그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은 우리의 몫을 찾지 말고 내려놓고 오직 아버지께 의탁드리며 우리가 기도와 간구로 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몫을 모두 하나님의 것임을 깨닫게 하시고 그 모든 것이 주님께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시간 우리를, 우리가 모든 선한 것을 이루기에 자신의 이익, 나의 욕심, 나의 몫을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의를 실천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런 것이 되기에 너무나 부족하고 약하오니 아버지여, 성령의 힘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사악한, 사악한 무리들이 우리를 방해하는 것을 잊게 하시고 아버지 그런 강건한 모습을 통해서 세상에 나가서 세상 사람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여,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몫이 무엇인지를 또 한번 압니다. 그 몫을 바라보는 시각이 어떻게 변해야 하는지를 또 한번 깨닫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셨던 것처럼 많은 선지자들이 보여준 것처럼 우리에게 보여준 것은 다름이 아니라 나의 몫을 찾고 갈구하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그의 나라의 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갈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만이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기도를 할 수 있으려면 우리의 몫을, 우리의 이익을 구하지 않는 그런 사랑을 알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알기 힘들오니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성령의 이끌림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본보기의 모습을 따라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다잡아 주시고 우리가 흔들릴 때에 아버지 강건함으로 채찍질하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기 전에 건강을 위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가슴에 손 얹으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의 기름 부음으로 우리가 나음받는 그런 기도를 하게 할 텐데요. 여러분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셔서 우리 마음 안에 또 우리 머릿속에 우리 모든 육체 안에 있는 모든 병들, 아픈 것들 다 낫게 해달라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당신의 그 사랑이 우리에게 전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성령님이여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기름 부음을 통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아버지 회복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육체 곳곳에 있는 악한 것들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물리쳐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어 주시옵소서. 그 하나하나 모든 악한 것들을 골수에 묻힌 모든 것까지 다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이 허전합니다. 너무나 힘듭니다. 아버지여, 우울에 빠져 있습니다. 정신이 혼미합니다. 아버지여, 역사하소서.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그 모든 것들을 깨끗이 하여 주시고 온전한 정신을 갖게 하여 주시고 마음의 혼란과 슬픔을 이길 수 있는 우리에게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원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을 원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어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이 모든 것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가능할 줄 믿사오니 우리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넓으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하여 아버지의 사랑으로 세상의 시각을 달리 보고 세상의 사람들에게 온전한 사랑을 보여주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삶의 터전 위에, 또 이 나라와 이 세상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께 하여 주옵소서.